자, 배고픈 사람.
저요.
저요.
이제 저녁을 먹을 건데 너네끼리 알아서 저녁을 시켜서 먹어봐.
나 안 배고파. 네? 네.
필요한 거 삼촌들한테 얘기하고.
자, 지금부터.
아이스크림! 사탕!
아니 아니 아니. 다.
Jjajangmyeon!
아니.
떡볶이요. 피자랑 아니, 일단 응.
아니 아니 너 너 너무 많이 하지 마. 너무 많이 하지 마 일단. 그래. 그러면 어떤 거 그냥 그 뭐지 밥 뭐 세 개 중에서 골라가지고 그걸 정해가지고 막 손 들어가지고 개수가 더 많은 사람 그걸 먹는 거 어때?
오케이.
아니 아니지. 언니 뭐뭐뭐 할래? 아이 저쪽 저쪽 질문.
나, 나 할래.
어? 스파게티.
저, 뭐라고?
뭐라고?
스파게티.
스파게티. 그럼 효람이는? 슬라임 다 묻었어.
눈으로 말이 돼?
그러면 일단 효람이 마지막에 얘기하게.
그래, 아로니.
그러면 아론이. 야, 똥 같은 거 하지 마.
<laughs>
그러니까 입맛 떨어진다 갑자기.
어, 짜장면이나 한 개.
아니 한 개만.
짜장면. 난 짜장면이라고 했는데.
돈가스? 돈가스 있어. 언니.
피자.
피자.
자, 메뉴가 몇 개 나왔는데 이 중에 뭘 먹어야 돼?
짜장면!
아 잠깐만 아직 잠깐만 잠깐만 효람이 아직 안 했어.
음.
아 잠깐만 지금까지 나온 거? 스파게티, 짜장면, 돈가스, 피자.
스파게티, 짜장면, 돈가스, 새우튀김.
이제 효람이 한 명만 더 해봐.
자, 그럼 효람이는 말 안 해, 안 할 거지?
네.
자, 그럼 다음 단계로 일단 이, 이 중에 어떻게 할 거야 이제? 끝까지 해서 밥을 먹. 이게 너희 밥 먹는 거야.
아 그러면 일단 스파게티 하고 싶은 사람 손 들어.
너!
너 할 거야?
오케이.
손 들었어? 손 든 거야?
오케이, 두 명, 그럼 두 명.
오케이, 스파게티 두 명.
짜장면이라고 했잖아.
스파게티 두 명.
그리고 짜장면 하고 싶은 사람.
야!
아! 스파게티 짜장면, 스파게티 손 들어.
아, 다시. 스파게티, 다시 스파게티. 스파게티 두 명. 한 명.
한 명. 짜장면 손 들어봐.
한 명.
한 명. 또 그 돈가스 손 들어봐. 너도 손 안 들면 어떡해. 네가 말했잖아.
나 안 말해.
그럼 너도 아니지?
피자 손 들 사람. 야, 너 아.
아니 했잖아. 스파게티, 짜장면, 아 그리고 돈가스, 피자. 난 피자.
피자튀김.
나도 피자.
나도 피자.
아니 피자 할 거야?
아니. 짜장면 한다며.
응. 짜장면 안 먹을 거야?
응.
그래. 피자 세 명이야.
이제 가위가위보 해가지고 꼴만 먹기.
오케이, 메뉴는 피자로 결정. 그럼 이제 피자를 주문.
왜 꿀밤을 맞아?
<laughs> 자, 그럼 피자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?
<laughs>
시켜.
아, 가위가위보 한
어떻게 할 거야?
저기 저거 저거.
사람이 가위가위보 해가지고 진 사람이 엉덩이 힘쓰기.
네?
아니 뭐야.
자, 이러다가는 오늘 밥을 못 먹을 수 있어.
안 먹을래요.
피자로 결정이 됐어. 이제 피자를 주문해야 돼. 시작.
어떻게 주문해?
배달통.
네, 어이.
자, 이제 메뉴는 결정이 됐고 각자 뭐 뭔가
아, 아,
나는 홍삼인데?
준비해왔지?
네.
자, 이제 피자를 주문해 봅시다.
혼자.
와우.
피자를 어떻게 주문할 수 있을까요?
핸드폰. 핸드폰 주세요.
오.
이거 어때? 이걸로.
근데 번호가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어.
우리 피자는 이거밖에 없어.
얼만큼 어떤 피자를 주문할 수 있을까요?
아, 아 모르는 사람. 아, 야, 뭐해? 아파. 아, 모르는 사람. 누나 누나 걸로 해.
어, 아니, 아직이야.
안 돼, 안 되는 것 같은데?
아니.
문 닫은 거 아니에요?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예.
여기.
주소 어떻게 되세요?
잠깐만요.
여보세요?
네.
네.
서울시 종로구
예, 어떤 걸로 해드려요?
치즈 할까? 맘대로. 치즈. 치즈 피자 하나요.
피자 작은 거 하나요?
큰 거요.
아, 예. 피자만요?
치킨도요.
네, 치킨은 후라이드 어떤 거?
세트도 해, 세트. 반반이요.
예, 반반 해드릴까요? 양념으로?
네. 아니요.
<laughs> 네.
예, 이만 팔천구백 원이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여보세요?
네.
예, 결제 카드세요?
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됐다! 이제 보였어!
우.
와! 아주 기껏. 아, 뜨거워.
아주 아, 나 아빠는 물 줘.
너가 다 해야 돼. 우리가 다 해야 된다고 했어. 내가 떠볼게. 아, 찾았다, 나도.